지금을 사랑하고 저희 지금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?
네. 지금 저 저 어 각을 살려서 해야 된다고.
영상
우리
아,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각을 살려서 하지 말고 지금은 우리의 인사를 한번 보여주세요.
편하게 정말로 하는
진짜 편하게.
자, 인사하겠습니다. 둘, 셋, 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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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!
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니다.
많이 달라지긴 했다. 아, 근데 사람이 어떻게 안 달라져?
이게 더 자연 속이기 더 편해요.
아니, 사람이 어떻게 안 달라져?
아니, 저 보고 있는데 보는 사람 막 불편해. 막 아우, 아우 얘를 왜 이래? 약간 어우,
아니, 이거, 이거 하는 사람 나밖에 없지 않냐? 이렇게 하는 사람?
저 저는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뭐 이렇게 했다.
아 이게 각도가 점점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이게 각도가 처음에 이랬는데 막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 심지어 뒤, 뒤집게 돼요.
아, 나, 나 이렇게.
나 이렇게 하는데.
뭐야 매트릭스.
이렇게 심지어 이렇게 심지어 뒤, 뒤집게 돼요.
나 이렇게 하는데.
뭐야 매트릭스.
심지어 뒤, 뒤집게 돼요.
나 이렇게 하는데.
뭐야 매트릭스.
나, 나 옛날에 인사할 때 둘셋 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.
나 막 이러고 막.
됐어, 됐어, 좋아.
재밌네요. 그 시절이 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지금 모두 불편하니까.